구독 생유. 안녕하세요. 미키아이엘츠의 미키입니다. 자, 오늘의 꿀팁 질문 볼까요? 컴퓨터 IELTS, CD IELTS는 페이퍼 IELTS와 같은 내용으로 출제되나요? 예, 답은 네, 맞습니다. 같은 내용으로 출제되고요. 다만 컴퓨터로 보느냐 아니면 paper, 손으로 박박 긁어 써서 연필로 써야 되냐 아니면 wording을 하냐, 뭐 요 차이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가 같기 때문에 실제로 공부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도 다 똑같은데요. 시험 보신 분들의 특징을 이렇게 보니까 아무래도 writing이 CD IELTS가 너무 편하다는 거예요. 시간보다 이렇게 많이 줄어서. 왜냐면 handwriting이 그렇게 빠른 사람이 많지가 않거든요, 우리나라 분들 중에. 근데 word는 빠른 사람이 진짜 많아서요. word가 빠른 분들은 writing 할 때 시간이 남는다는 거. 그 다음에 copy and paste가, 그죠? 이게 되니까 앞부분을 뭐 이렇게 copy and paste해서 이렇게 찍어 붙인다든지 이런 부분 되니까 시간 절약이 확실하겠죠. 이 CD IELTS 문제는 listening과 reading이었다고. 특히 reading 좀 많이 지치나 봐요. 그러니까 CD IELTS에 연습을 해야 되는데 할 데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이 조금 까다롭다고, 메모할 데가 없다, 뭐 이렇게 되는 것 중에 하나니까요. 그거 참고하셔서 어떤 시험이 더 편한지 더 유리한지를 따져서 꼼꼼히 따지신 다음에 시험 보시기 바랍니다. 좋은 결과는 덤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